안녕하십니까. 이번 강좌에서는 LabVIEW에서 제공하고 있는 리포트 생성 함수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LabVIEW에서 리포트 생성 함수를 사용하려고 하면 LabVIEW 버전이 낮았을 때는 별도의 리포트 생성, 그러니까 report generation toolkit이라고 하는 add-on toolkit을 다운받아서 설치를 했어야 됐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알기로는 LabVIEW 2013 버전까지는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별도의 add-on toolkit을 다운로드 받아서 설치했었어야 되는데, 최근 버전부터는 이 리포트, 그러니까 report generation toolkit이 기본 LabVIEW에 추가돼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함수 팔레트에 가보시면은 프로그래밍 카테고리 아래에 리포트 생성이라는 카테고리가 있고 그 아래에 다양한 함수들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뭐 워드 파일 관련된 specific 함수들도 제공을 하고 있고요. 엑셀 관련된 specific 함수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번 시간에는 일단 리포트 생성이라고 하는 함수 카테고리에 있는 basic한 함수들을 이용을 해서 랜덤 데이터를 만든 다음에 그거를 엑셀의 파일로 저장하는 거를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가장 먼저 엑셀 파일을 엑셀로 리포트 파일을 생성하려고 하시면 새 리포트라고 하는 함수를 이용을 해서 다음과 같이 코드를 만드시고요. 입력으로는 이렇게 열거형 상수를 입력을 넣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조건은 엑셀도 있고 워드도 있고 뭐 HTML도 있고 한 네 가지 정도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엑셀 사용을 한 거고요. 자, 다음으로는 이 for loop 두 개를 이용을 해서 행과 열이 10개인 랜덤 데이터를 만든 다음에 그거를 요 테이블을 리포트에 추가라고 하는 함수를 이용을 해서 데이터를 입력으로 인가를 해줍니다. 그래서 2차원 배열의 데이터가 입력으로 인가가 되고요. 자, 다음으로는 자, 리포트를 파일에 저장이라는 함수를 이용을 해서 내가 경로를 선택한 경로의 어떤 저장 파일명으로 이 엑셀로 불러온 데이터가 파일로 저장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자, 리포트를 종료하는 함수를 이용을 해서 운영을 하시게 되면 간단하게 아래와 같이 자, 10행 10열의 랜덤 데이터를 엑셀 파일로 저장을 하실 수 있게 되겠습니다. 자, 이론은 이 정도로 마치겠고요. 자, 실제 코드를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탕화면에 폴더를 만들고요. 리포트 생성 함수 사용하기라고 하겠습니다. 자, 경로를 복사하신 다음에 자, LabVIEW에서 새 VI에서 컨트롤 S로 자, 경로 붙여넣기 하신 다음에 여기에다가 리포트 생성 함수 사용하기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자, 바로 블록 다이어그램에서 코드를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자, 새 리포트를 가져오겠고요. 자, 그 다음에 테이블을 리포트에 추가라는 함수 가져오겠고, 리포트를 파일에 저장 가져오겠고요. 그 다음에 끝나고 나서 리포트 종료를 가져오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자, 이렇게 하시고요. 자, 참조. LabVIEW는 참조번호 기반으로 동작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이렇게 와이어를 다 연결해 줍니다. 자, 연결을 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자, 그 테이블로 추가하려고 하면 이제 for loop를 두 번 써가지고 랜덤 데이터를 만든다고 했죠. 그래서 자, 10행, 자, 그리고 난수, 숫자형 함수 팔레트에서 난수 생성 함수를 가져오겠고요. 자, 그 다음 다시 for loop를 하나 더 쓰겠습니다. 그래서 배열을 만드는 가장 손쉬운 방법이 이제 for loop를 사용한다고 말씀드렸었고요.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2차원 배열의 데이터가 나오게 되어 있고요. 자, 그러면 이 2차원 배열의 데이터를 어디에 넣어주냐면, 여기 보시면은 테이블을 리포트에 추가라고 함수 같은 경우는 입력으로 반드시 필요한 게 이 데이터입니다. 그래서 데이터가 텍스트 파일을 디폴트로 제공을 하지만 얘를 연결을 해주시면 이렇게 자동으로 데이터 타입이 변환돼서 인가가 되겠고요. 자, save 할 때 같은 경우는 자, 여기 리포트 파일 경로에다가 컨트롤 하나 만들겠습니다. 자, 그래서 front panel에는 실질적으로 이 파일 경로 컨트롤만 하나가 존재하는 거죠. 근데 저는 자, 대체해서 실버, 자, 문자열 n 경로의 파일 경로 컨트롤을 이용을 해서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save file path라고 하겠고요. 지금 여기는 자, property에서 보면은 자, 캡션 정보가 보이게 해져 있죠. 근데 캡션 정보를 안 보이고 그냥 라벨 똑같이 보이게 하겠습니다. 자, 경로는 관련된 경로로 하겠고요. 자, 여기에 이렇게 경로를 하겠고, 자, 파일명은 그냥 뭐 result.xlsx로 하겠습니다. 자, 근데 이게 보면 자, 탐색 옵션이 디폴트는 항상 보면은 기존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기존과 새로운 곳으로 하신 다음에 다시 눌러서 자, 경로는 잡혀져 있으니까 result.xlsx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관련된 값을 선택된 값을 기본 값으로 하겠고요. 자, 그러면 이제 이쪽으로 저장이 될 수 있게 되겠고, 그 다음에 자, 리포트 종료할 때 같은 경우는 자, 리포트를 닫기. 근데 뭐 여기서는 디폴트로 리포트를 닫지 않아, 자, 이것도 일단 보면은 일단 참으로 해놓고 시작을 해볼게요. 자, 다음. 그 다음에 요 새 리포트에도 보면은 반드시 인가를 해 주셔야 될 거는 리포트 타입입니다. 그래서 리포트 타입 같은 경우, 자, 마우스를 갖다 생성 상수를 하신 다음에 여기 보면은 네 가지 포맷이 있습니다. Standard Report, HTML, Word, 엑셀이 있는데 저는 엑셀로 하겠고요. 자, 이렇게 하면 이제 블록 다이어그램의 코드는 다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자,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자, front panel 같은 경우는 뭐 사이즈를 더 줄여도 되겠죠. 자, 실행을 하면은 자, 여기 result.xlsx라고 하는 파일이 생성이 됐죠. 그래서 여기 더블 클릭해서 보시면은 자, 다음과 같이 10행 10열의 랜덤 데이터가 지금 그 엑셀 파일에 저장이 됐습니다. 10행 10열이죠. 자, 근데 왜 이렇게 되냐면 리포트 종료할 때, 자, 리포트를 종료할 때 제가 그 리포트 닫기 조건을 참으로 해놨습니다. 참으로 해놨기 때문에 엑셀 파일이 열린 다음에 파일로 저장하고 나서 마지막에 종료를 한 거거든요. 근데 얘를 거짓으로 하고 다시 해볼게요. 닫고 실행을 하면 자, 이런 식으로 자, 엑셀 파일이 닫히지 않고 보이도록 운영을 하실 수 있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제 간단하게 리포트 생성 함수를 이용을 해서 랜덤 데이터를 엑셀에 이제 테이블을 추가하신 다음에 그거를 파일로 저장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았고요. 차후에 자, 이 리포트 생성 함수에 가보시면은 되게 다양한 함수들이 있습니다. HTML 관련된 함수들도 있겠고요. 그 다음에 Word specific한 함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보면 또 Word General, Word Table, Word Advanced, 뭐 그 다음에 Word Graphs and Pictures라는 것도 있고요. 엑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되게 리포트 생성 함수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함수들이 있기 때문에 관련된 함수들을 이용을 하면 엑셀을 좀 더 파워풀하게 LabVIEW를 이용을 해서 프로그램적으로 컨트롤 하실 수 있는 그 함수들을 제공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강좌는 간단하게 이 리포트 생성 함수를 이용을 해서 엑셀 파일로 데이터를 저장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강좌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